우리나라 지도층은 역사를 모르고 있다. 삼국시대의 고구려, 백제, 신라와 가야는 물론 심지어 왜도 대륙에서 건국하고 발전하였는데도 한반도 안에서 건국하고 패망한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을 보면 잘 알 수가 있다. 우리 역사를 오천 년이라고 생각하는 멍청한 한국사 박사교수 학자 강사 등이 말하는 것을 듣노라면 일본이 왜곡하고 변조한 반도 식민 역사만을 말하는 매국노이다. 우리 역사는 세계 사 대 문명 중 황하 문명을 주도한 민족임이 밝혀짐에도 조선사 편수회를 만들어 십육 년에 걸쳐서 왜곡하고 변조각색 조작해서 말하고 있는 셈이다. 조국이 광복이 된 지 팔십 년이 지나고 백 년을 향해 가는데도 아직도 신라 김유신 최치원 장보고 등 한반도의 신라라고 생각한다. 하지만 진실은 대륙 동남부인데 아직도 허구의 식민 역사를 가르치는 것이 지금의 실정이다. 백제는 건국부터 패망까지 대륙 동부였는데 말이다. 백제의자왕의 삼천국년은 개짖는 소리 좀 안 나게 해라. 그 지명과 백제가 지배한 그 많은 고성들을 봐도 확연히 알 수 있다. 의자왕은 산동반도 태산 웅진에 살았던 임금인데도 한반도의 백제로 둔갑시키고 있다. 산동반도에 동명 황산 박산 재성 백마가 있다. 그리고 백제가 망한 그 땅에 웅진 마한 동명 금년 덕안 등의 도독부를 두었는데 한반도에 도독부를 둔 곳이 있는가? 백제는 한반도가 아니라 대륙에 있었던 것이다. 반도사관은 허구이므로 과감히 쓰레기통에 버리세요. 백제가 망한 후 백제의 이백성을 다시 다 회복했다. 이 이백성 중 하나라도 한반도에 있는가? 우리가 대륙을 지배한 역사를 제대로 알 때 우리 대중의 올바른 역사를 가지고 세계로 나갈 수 있다. 우리의 역사는 영원히 지울 수 없는 역사다.